154억 7천만 장. 지난 2022년부터 2023년까지 AI가 만들어낸 이미지의 총량입니다. 그런데 최근 지브리 스타일 이미지 만들기의 인기로 오픈 AI의 챗GPT가 일주일 동안 만들어낸 이미지만 무려 7억 장에 이릅니다. 이런 추세라면 20여일 정도면 챗GPT 혼자서 만들어낸 이미지만도 지난 2년 동안 모든 AI가 만들어낸 이미지 수를 훌쩍 넘어서게 됩니다. 공짜로 편하게 즐길 수 있다 보니까 사용자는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요. 실제로 오픈 AI의 CEO 샘 올트먼은 지브리로 단 1시간 동안 사용자가 100만 명 증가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AI의 사용이 우리 생각처럼 진짜 공짜가 아니란 사실입니다. 먼저 전기 사용량을 따져볼까요? AI 이미지 한 장을 만드는 데는 평균 0.0029kWh의 전력이 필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바로 와닿지 않으니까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충전에 비교해보면 이미지 6장을 만들면 스마트폰 한 대를 완충할 수 있는 전력량이 쓰입니다. 전력은 대부분 화석연료로 만들어내니까 탄소 배출량도 상당할 수밖에 없는데요. AI 이미지 한 장당 평균 0.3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데 챗GPT가 일주일 동안 만들어낸 7억 장의 이미지로 발생된 이산화탄소는 서울 여의도 면적의 7배에 해당하는 숲에서 흡수할 수 있는 양과 맞먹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AI는 물도 먹습니다. 냉각수로 사용하는 건데요. 챗GPT의 질문을 10개 하면 냉각수 500ml가 필요합니다. 질문 10개에 답하는 동안 챗GPT가 생수 한 병을 마시는 거죠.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물 사용량은 매년 눈에 띄게 늘고 있는데요. 이런 수준으로 계속 늘어간다면 오는 2027년에는 최대 66억 세제곱미터의 물이 필요할 것이란 예측도 나왔습니다. 이는 영국 전체 취수량의 절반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냉각수는 한 번 사용하면 80% 정도가 증발되기 때문에 재사용이 어렵고 남은 물도 몇 번 쓰면 더러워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깨끗한 물이 공급돼야 합니다. 이런저런 비용을 다 따지면 질문 한 개당 우리 돈 130원 정도의 비용이 드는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공짜라는 생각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나타날 때까지 다시 다시 반복하기도 하고 재미삼아 이런저런 질문들을 쉽게 던지기도 하지만 어떤가요? 이런 정도면 AI 사용이 진짜 공짜라고 볼 순 없지 않을까요?